요 딱 들어오자마자 있네. 태극기 날리는.
자기야. 자기야, 이거 뭐지? 스탬프 이벤트.
저거 찍고 저거 봐봐.
들면서 우리나라가 경제 개발을 하면서요. 자, 요것들이 하나씩 하나씩 다 없어졌죠.
옛날에 설명해 줄게. 설명해 줄게, 얘들아. 설명 필요 없어? 설명해 준다고.
해보시라고요?
저거, 여가, 아니, 여기가 아니.
저 청와대야.
너 내 말 좀 들어줄래?
아, yes.
그렇지, 말모이 그것도 여기 있어. 맞아, 그것도 여기서 찍었어. 말모이 여기서 찍었어.
알아.
이리 와봐. 정확한.
루시 드로잉 건축 일러스트 전시. 이런 미술관을
그렇지. 그거는 다 있어.
루시 드로잉을 해골일 수도 있다고. 세계 최초로 나온 해골의 이름이 루시란 말이야.
세계 최초로 나온 해골이 루시래.
옛날엔 다 저렇게 생겼었어, 집이. 하나 하자.
고무신 파는 것 같은데?
응, 그러네.
고무신이다. 이거 살 수 있는 건가?
아니?
신을 수 있어. 고무신 신고 이렇게 사진 찍자. 어? 한 번만.
어.
간다. 간다. 하나, 둘, 셋. 이거 달고나 아니야?
그거는, 아니, 설탕에다가 소다 안 넣으면 저렇게 돼.
똑같은데 맞아. 소다 안 들어간 거고 이건 소다 들어간 거고.
소다, 안 만들어 봤구나. 어릴 때. 귀하게 자라서. 야, 옛날에 저 칼 뽑으면 진짜 대박이었는데.
이만한 거 제일 위에 있다 이거. 이거 황금이나 제일 위에.
맨날 꽝이었다. 맨날 꽝 이거.
맨날 꽝이었다.
어, 맨날 꽝.
나 많이 걸리는데.
동그라미 두 개, 별 두 개.
뭐 드릴까요?
맥주 한잔 합시다.
잔술인데 괜찮겠어요?
잔술 좋네.
12만원.
어? <laughs>
반잔에 12만.
죄송합니다.
기다려보세요. 떠드릴게.
떠들게.
오빠 여기.
자, 12만원짜리 반잔술. 카드 안 됩니다.
가다. 뛰라. 뛰어 뛰어 뛰어.
언니 현금. 아니, 이 사람들이.
잘했다, 잘했다.
기다려 기다려. 잘한다.
그런 문제를 내고 돈을 받다니 진짜
목은 눈도 한다. 그럼 페널티를 좀 주도록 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한 발로
오, 한 마리다. 서호야.
충분히 할 수 있겠지.
밀어.
밀어봐. 야, 더 세게. 야! 됐어, 됐어, 됐어.
하나, 둘.
감사합니다.
그래, 좋은 시간 보내. 다행히 거든.
끝이다 이제.
너는 내가 안 봐줄 것이요.
아결아 집에
큰일 났다.
닮은 연예인 한 명씩 말씀하시면 되겠습니다.
공유.
공유 정답. 자, 세 번 시작.
대한독립 만세! 대한독립 만세!
그렇지, 그렇지.
어, 됐다.
아결아, 바다가 하나, 둘.
엄마들이 얘기했어?
저희 엄마는 저희 엄마랑. 오, 두 번! 저희 엄마.
한 번 더 해야지, 한 번 더.
내꺼, 내꺼, 내꺼.
도전!
도전!
가위바위보! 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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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! 빠이, 빠이, 무!
오! 대박!
자, 찌빨 줄 알아요? 자, 가위바위보!
이제 서우 남았다.
또 땀 흘리기 시작했다.
자, 다음 도전자. 가위바위보! 오! 17!
아, 그렇구나. 빠르다 해주시는 거구나.
자,
자, 좀만 더 뒤로 가시죠. 자, 그 전에 시작하는 거야. 자, 그리고 시작. 파이팅 해야 돼. 하나, 둘, 셋, 넷, 한 바퀴 더, 한 바퀴 더, 다섯 바퀴. 일렬로, 일렬로. 그리고, 자, 돈다, 시작. 한 바퀴, 두 바퀴, 세 바퀴, 네 바퀴, 한 바퀴 더. 시작. 자, 일렬로, 일렬로. 야, 성공! 야, 공주 잘하네.
여기 봐봐, 아빠 봐봐, 아결아.
자, 그.
어?
봤어? 하늘이 다 만지고 가더라. 상호가 잡았어.
내려올 때는 뭐 어떻게 하고 내려갈 건데? 저까지 다시 올라가야 되네.
나도 여기 처음 와요, 오빠. 좋네.
우리.
여기서 다 촬영할 거 아니야?
응. 결. 얘들아, 여기 앉아봐. 자, 여기 봐.
다리, 발 똑바로.
다 젖었다.
진짜 못 버티겠어.